여러분 안녕하세요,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폐수 비오디 쓰리 삼 일이죠. 이게 이제 육백 밀리그램 per 리터고 암모니아성 질소가 십 밀리그램 per 리터래요. 이 폐수를 활성 슬러지 공법으로 처리할 때 첨가해야 할 질소와 인의 양을 구하래요. 케이 원은 뭐 영 점 이 대입의 마이너스 일 승이고 상용대수 기준이고 뭐 십이나 뭐 로그죠. 그리고 또 이제 비오디 파이브랑 N이랑 P랑 비율은 십 대 오 대 일이래요. 여기, 여기 삼이었고 여기는 오니까 뭐 이것도 치환을 해야 되겠죠. 자, 관련 공식은 이제 소모 비오디 공식이 쓰이죠. 그래서 보면은 이걸 이제 비오디 U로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값 넣어주면은 비오디 쓰리 육백이었죠. 육백이고 일 마이너스 십에 마이너스 영 점 이 곱하기 삼 일이었죠. 삼 하면은 팔백일 점 이칠 밀리그램 per 리터가 나옵니다. 네. 자, 그럼 비오디 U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비오디 파이브 값이죠. 그래서 요 공식을 또다시 이용하게 되는 거죠. 비오디 파이브는 팔공일 점 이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십에 마이너스 영 점 이, 그리고 이제 삼 일이 아니고 오 일이죠. 이렇게 딱 하면은 칠백이십일 점 일사삼 밀리그램 per 리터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비오디 파이브와 N과 P의 비율은 이렇게 되는데 실제 값은 이렇게 돼 있다. 그러면은 이거 이십 나누면은 삼십육 점 영오칠이고 이걸 또 오로 나누면은 이제 칠 점 이일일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N값 요거죠. 삼십육 점 영오칠 이 정답이 돼야 되는데 암모니아성 질소가 십이 존재한대요. 그래서 십을 뺍니다. 네, 그럼 이십육 점 영오칠이죠. 자, 그리고 P는 똑같이 칠 점 이일일 밀리그램 per 리터가 되는 거죠. 네, 그래서 정답은 이제 이거 둘째 자리까지 해야 되니까 이십육 점 영육, 질소는 P는 이제 칠 점 이일 밀리그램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 공식 외우시고요. 문제 푸는 순서 이것도 암기하시면 되는 거죠.